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정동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알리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 이후로 5년 만에 미국 공연을 하러 가게 됐습니다. 야!
네, 8월 17일 미국 오클라호마 듀란트에 위치한 촉토 카지노 그랜드 극장에서 알리 씨와 함께 여러분들께 멋진 공연을 전해드린다는 소식입니다.
또 미국에 계시는 교민 여러분들과 함께 얼마나 멋진 무대를 만들지 정말 생각만 해도 이 핫한 여름이 더 뜨겁고 굉장히 또 시원하게 만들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이 더해집니다.
네, 저도 벌써부터 미국 교민분들 만날 생각에 너무나 설렙니다. 네, 이번 공연은 불후의 명곡의 최고 히트곡들을 비롯해서 알리 씨와의 듀엣곡들, 특히 해외 동포분들 모두 하나가 될 수 있는 명곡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
또 함께 즐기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. 8월 17일 촉토우에서 우리 만나요.
네, 여러분, 우리 8월 17일 촉토우에서 만나요.